내려갑니다.
지하 2층부터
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 지하 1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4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이제 4층에 아무도 없고 8층 가보겠습니다.
네, 8층 가세요.
문이 닫힙니다.
그 다음에 오래간만에 7층!
다 갔습니다. 7층 갈까요?
네. 아,
7층. 8층.
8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더블 점.
네.
예전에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없고
없어요. 더블 G.
7층. 내려갑니다.
네.
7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똑같네요.
네, 없어요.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혔어요?
이제 더블점 피트니스 새로 쓴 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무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
6층. 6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네, 아무도 없어요?
오, 대박! 핑크 팰리스 버렸네요.
문이 닫힙니다.
네.
5층.
5층.
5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예뻐요. 조명이 예쁘네요.
문이 닫힙니다.
네. 여기 크리스토프 카페 없습니다.
네.
다음 3층 가겠습니다.
네.
3층, 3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없네요.
네.
맑은 내과.
문이 닫힙니다.
이제 인공시청실 2층 가보겠습니다.
네.
2층, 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아무도 없습니다.
네. 아무도 없습니다.
제 33 맑은 내과 여전 3 1층 가겠습니다.
네.
문이 닫힙니다.
1층 내려가면 성공입니까?
네.
네. 오늘은 성공하겠습니다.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성공!
성공!
우와. 우와.
내려보겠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갑시다. 드디어 성공!
리얼 성공!
우와, 오래간만에 성공했다, 내가.
오래간만에 성공했다.
우와, 기분 좋다.
기분 좋다.
우와, 성공했어. 짱이야. 다음에는 어디로 갑니까?
맥도날드.
맥도날드. 자, 무릎을 굽히고 걸어요.
아무도.